안녕하십니까. 이천십오 년 기출문제 세탁기능사 필기시험 문제 이십일 번부터 함께 풀어보겠습니다. 문제 이십일 번 세탁용수로 사용하는 물의 장점이 아닌 것은 일 번 표면 장력이 크다, 이 번 풍부하고 값이 싸다, 삼 번 용해성이 우수하다, 사 번 비열의, 비열이 크다. 답은 장점이 아닌 것은 일 번 표정, 표면 장력이 큰 것이 장점이 아닙니다. 표면 장력은 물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입니다. 문제 이십이 번 준밀폐형 세정기 콜드머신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개방형 세탁기이다. 이 번 세정만 가능하고 탈액은 되지 않는다. 삼 번 석유계 용제를 사용하는 자동기계이며 세정과 탈액이 가능하다. 사 번 세정, 탈액, 건조까지 연속적으로 처리되는 기밀구조로 되어 있다. 답은 삼 번 어, 석유계 용제를 사용하는 자동기계이며 세정과 탈액이 가능합니다. 문제 이십삼 번 얼룩빼기의 주, 주의점이 아닌 것은 일 번 얼룩은 생긴 즉시 제거해야 한다. 이 번 얼룩이 주위로 번져나가지 않도록 한다. 삼 번 얼룩빼기 시 심한 기계적 힘을 가하지 말아야 한다. 사 번 표백제를 사용할 시는 염색물의 탈색 여부를 사후에 시험해야 해보아야 한다. 답은 사 번 주의점이 아닌 것은 표백제를 사용할 시는 염색물의 탈색 여부를 사후가 아니라 사전에 시험해 보아야 합니다. 문제 이십사 번 다음 중 안전다림질 온도가 가장 낮은 섬유는 일 번 아세테이트, 이 번 양모, 삼 번 면, 사 번 마. 답은 일 번 아세테이트입니다. 다림질 온도가 아, 낮다는 것은 그만큼 섬유의 온도가 높았을 때 손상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다림질 온도는 식물성 섬유, 동물성 섬유, 재생섬유, 합성섬유, 즉 합성섬유가 가장 어, 다림질 온도가 낮습니다. 아, 섬유로는 마, 면, 모, 견, 레이온, 합성섬유. 아세테이트는 반합성 섬유이기 때문에 다림질 온도가 높으면 안 됩니다.
문제 이십오 번. 다림질의 목적으로 틀린 것은 일 번 살균과 소독의 효과를 얻는다. 이 번 의복에 남아있는 얼룩을 뺀다. 삼 번 소재의 주름을 펴서 매끈하게 한다. 사 번 디자인 실루엣의 기능을 복원시킨다. 답은 이 번. 얼룩은 다림질과 별개입니다. 그래서 의복에 남아있는 얼룩을 빼는 것은 다림질 목적이 아닙니다. 문제 이십육 번. 화학적 얼룩 빼기 방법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일 번 과즙, 땀, 기타 산성 얼룩을 알칼리로 용해시켜 제거하는 방법이다. 이 번 물을 사용하여 얼룩을 용해하고 분리시킨 후 분산된 얼룩을 흡수하여 제거하는 방법이다. 삼 번 흰색 의류에 생긴 유색 물질의 얼룩을 표백제로 제거하는 방법이다. 사 번 단백질, 전분 등의 얼룩을 단백질 분해 효소들로서 제거하는 방법이다. 아닌 것은 답은 이 번입니다. 이 번은 어, 물리적인 성질, 물리적인 얼룩 빼기 방법에 해당됩니다. 이십칠 번 밀폐형 세정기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번 안전하고 높은 효율의 용제 회수 시스템이다. 이 번 세정만 가능하고 탈액은 원심 탈수기를 사용한다. 삼 번 다양한 안전장치가 있다. 사 번 운전 조작이, 조작이 다양한 컨트롤 시스템이다. 답은 이 번입니다. 특징이 아닌 것은 어, 밀폐형 세정기는 버티컬입니다. 버티컬식으로 어, 합성용제를 사용하면 세정, 탈액, 건조까지 연속적으로 처리되는 드라이 클리닝 기계입니다. 그래서 답은 이 번으로 세정만, 세정만 가능하고 탈액은 원심 탈수기를 사용한다. 이거는 어, 특징이 아닙니다. 문제 이십팔 번. 세탁 중에 세탁물이 엉키지 않고 세탁물의 손상이 비교적 적은 세탁기 방식은 일 번, 일 번 임펠러식, 이 번 교반봉식, 삼 번 수평 드럼식, 사 번 수직 드럼식. 답은 이 번 교반봉식입니다. 교반봉식은 세탁물의 손상이 비교적 적은 세탁기 방식입니다. 문제 이십구 번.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양모직물 양복의 세탁법은 일 번 물세탁, 이 번 론더링, 삼 번 드라이클리닝, 사 번 wet cleaning.
답은 삼 번 드라이클리닝입니다. 드라이클리닝은 어, 의류 제품의 손상이 가장 적은 것으로 양모섬유, 특히 모직물에는 드라이클리닝을 시행합니다. 문제 삼십 번 의복의 기능 중 실용적 기능에 해당하는 것은 일 번 더위와 추위, 질병 등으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한 성능이다. 이 번 사용하기 편리하고 빈부의 차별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성능이다. 삼 번 장식성, 감각성의 성능을 가-, 가지며 외적으로 우아하고 품위 있는 느낌을 가지게 하고 내적으로는 부드럽고 경쾌한 느낌을 갖게 하는 성능이다. 사 번 장시간 보관 시 형태를 흐트리지 않고 보관 중 좀이나 곰팡이가 발생하지 않게 하는 성능이다. 답은 이 번입니다. 사용하기 편리하고 빈부의 차별 없이 이용할 수 있는 성능이 실용적 기능에 해당됩니다. 문제 삼십일 번 다음 중 모터와 컴프레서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동력원은 일 번 휘발유, 이 번 전기, 삼 번 석탄, 사 번 가스. 답은 이 번 전기입니다. 전기는 모터와, 모터와 컴프레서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동력원입니다. 그래서 모터와 컴프레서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동력원은 전기, 이 번 전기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. 삼십이 번 론드리 공정 중 황변을 방지하면서 의류를 살균 소독하는 것은 일 번 애벌빨래, 이 번 표백, 삼 번 풀먹임, 사 번 산욕. 답은 사 번 산욕입니다. 산욕은 론드리 공정에서, 어, 살균 소독하는 것뿐만 아니라 천에 남아있는 알칼리를 중화하고, 어, 물속에 철분을 녹여 제거하고 천에 광택을 주고 황변을 방지하고 산가용성의 얼룩을 제거해 줍니다. 문제 삼십삼 번 론드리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일 번 세탁 온도가 높아 세탁 효과가 크다. 이 번 마무리에 상당한 시간과 기술을 필요로 한다. 삼 번 담궈서 헹구는 방식이므로 헹굼의 수량이 많아 물의 소요량이 많다. 사 번 워셔는 원통형이므로 의류가 상하지 않고 오점이 잘 빠진다. 답은 삼 번입니다. 론드리의 특징, 특징으로는 세제나 물이 절약되는 것이 특징입니다. 문제 삼십사 번 드라이클리닝의 세정 공정 중 솝를 첨가하지 아니하고 용제만으로 세탁하는 방식으로 지방산 등 용제에 의해 용해되는 간단한 오점만 제거하는 것은 일 번 배치 시스템, 이 번 batch charge system, 삼 번 non-charge system, 사 번 차지 시스템.
답은 삼 번 non-charge 시스템입니다. 어, 이 내용은 non-charge 시스템에 대한 어, 설명이며, 배치 시스템은 드라이 클리닝 할 때 매회의 세정 때마다 세정액을 교체해서 세탁하는 방식입니다. 배치 차지 시스템은 세정 후 헹굼 단계에서 솝가 용제로 희석될 때 일어나기 쉬운 재오염을 방지하기 위한 시스템입니다. 사 번 차지 시스템은 솝를 첨가한 세정액을 필터와 와셔관을 순환시켜 오점을 제거하며 씻는 방법입니다. 답은 삼 번입니다. 문제 삼십오. 기계 마무리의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일 번 비닐로는 충분히 건조시켜 마무리한다. 이 번 마무리할 때 증기를 가하면 수축과 늘어짐에 염려가 있다. 삼 번 고무벨트를 사용한 바지, 스커트는 다리미로 마무리해도 상관이 없다. 사 번 플리츠 가공된 것은 스팀 터널이나 스팀 박스에 넣으면 주름이 소실될 수 있다. 답은 삼 번입니다. 고무벨트를 사용한 바지는 어, 다리미를 사용했을 때 수축과 늘어짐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. 문제 삼십육 번 섬유로 된 엷은 피막인 웹을 접착제, 열융합 접착 및 기타 방염으로 섬유를 고착시킨 것은 일 번 braid, 이 번 펠트, 삼 번 부직포, 사 번 편성물. 답은 삼 번 부직포입니다. 부직포는 섬유에서 실의 공정을 거치지 않고 접착제, 용융 접착 또는 기계적, 물리적 방법에 의해 시트상으로 부착한 것을 말합니다. 문제 삼십칠 번 섬유의 상품 중 실에 표시되는, 표시하는 품질 표시사항이 아닌 것은 일 번 실 가공 여부, 이 번 길이, 삼 번 번수, 사 번 섬유의 조성. 답은 일 번 실 가공 여부는 품질 표시사항에 해당되지 않습니다. 문제 삼십팔 번 파우더 클리닝을 필요로 하는 섬유는 일 번 모피류, 이 번 비스코스 레이온, 삼 번 아세테이트, 사 번 융단. 답은 일 번 모피류입니다. 모피류는 파우더 클리닝을 해야 됩니다. 문제 삼십구 번 다음 중 수분을 흡수하면 강도가 증가하는 섬유는 일 번 면섬유, 이 번 아세테이트, 삼 번 비스코스 레이온, 사 번 나일론. 답은 일 번 면섬유입니다. 면섬유는 흡수하면 오히려 강도가 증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. 문제 사십 번 편성물의 장점에 해당되지 않는 성질은 일 번 유연성, 이 번 방추성, 삼 번 마찰 강도, 사 번 함기율.
답은 삼 번 마찰 강도입니다. 편성물은 세탁 시에 강한 마찰이나 교반 등의 기계적인 힘은 필링과 보풀의 원인이 됩니다. 필링은 마찰을 시켰을 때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맺히는 현상을 말합니다. 일종의 불량입니다. 그러한 편성물에는 그러한 필링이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마찰에, 특히 마찰에 약합니다. 다음 시간에는 세탁기능사 이천십오 년 기출문제풀이 사십일 번부터 육십 번까지 풀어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